빈크루즈 커피머신 비씨씨 사오공이에스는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진한 에스프레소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완벽한 커피를 만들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강력한 추출 성능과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풍부한 향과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으며 커피의 농도와 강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 개인 맞춤 커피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또한 빠른 추출 시간과 세련된 마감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져 매일의 커피 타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빈크루즈 에스프레소 커피머신으로 집에서도 카페의 맛과 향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